참고로 저는 붕대, 붕대 두 개 있습니다. 저한테 붕대가 참고로.
나 붕대 네 개나 있는데요?
어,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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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, 역시 장군님!
갈갈갈갈.
역시 장군님입니다. 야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지금
나한테 하지 말고 에런한테 해라, 에런한테. 쟤 죽겠다, 쟤 죽겠다. 에런한테 해라, 차라리.
싫은데요? 메디킷을 지금 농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야, 왜 나를 서포팅해? 아, 기분 나쁘네? 아, 씨발, 기분 나쁘네?
<laughs> 아니, 왜 기분, 아, 설마, 게이? 게이라는 느낌이 든 건 아니겠죠? 야, 설마, 아, 야, 설마, <laughs> 설마, 야, 설마, 이거, 야, 이거, 야, 이거 했다고 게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죠? 이거 했다고 게이라고 한 건 아니겠죠? <laughs> 잠깐, medkit을 왜 던져?
조심해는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
아, 배고파!
<laughs> 이게 뭔 소리야, 저게?
배고파!
<laughs>
배우.
아니, 아니, 저 멀리서는 한 시간 동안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서는 배고파! 배고파! 이러고 있어. 야, 놓아, 놓아, 놓아. 야, 놓아, 놓아. 일로 와봐, 놓아, 일로 와봐. 여기 들어간 다음에 이, 이 키 꾹 눌러봐. 여기 들어가다 이 키 꾹 눌러봐. 어, 진짜, 진짜 하면 안 되는데, 진짜 하면 안 되는데, 야! 어, 야, 꼈어! 야, 꼈어! 야, 꼈어! 야, 꼈어! 야, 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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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꼈어! 야, 꼈다, 꼈, 야, 야, 꼈어! 야, 꼈어! 어, 안 돼!
계속.
야, 꼈어! 야, 꼈어! 꼈어!
야, 이거 부활할 수밖에 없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에이! 안 돼!